그러니까 어쩌면은 하나님을 믿으면서 우리가 너무나 부요해졌어요. 하나님을 믿으면서 우리가 너무나 커졌어요. 교회가 너무 커졌어요. 그러니까 예수님이 안 보입니다. 교회가 보이고 예수님이 안 보여요. 그러니까 문제가 있는 거죠. 저는 그런 의미에서 우리 삶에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아픔을 하나님께 좀 올려드리면서 그 아픔을 통해 심령이 가난한 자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. 저는 그래서 이번 이 크리스마스를 좀 지나면서 먼저 우리 자신을 좀 돌아보시고 내가 예수를 진짜 믿어 구원받은 사람인가? 구원받았으면 할렐루야 찬양드리고 구원받지 않았으면 빨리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하시고요. 근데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. 내 가족들 중에, 친지들 중에, 동료들 중에 아직 예수를 모르는 영혼들을 놓고 한번 간절히 주님의 가슴으로, 찢어지는 가슴으로 기도해 봅시다. 그래야 주님을 만나요. 간절하게 기도하고 그냥 숫자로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가슴으로 보고, 그래서 주님의 구원의 감격과 갈망함으로 하나님을 깊이 만날 수 있는 이 시즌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